프란츠 페터 슈베르트 저녁노을에. 심장이 멈출 때까지 저녁 노을의 찬란함을 이야기하겠다. 지금 흐르는 이 곡은 어느 시인이 적어내린 찬란함을 선율로 바꾼 곡입니다. 심장이 멈출 때까지 무언가를 사랑하고 찬양한다는 건 어떤 삶일까요? 독일의 시인 카를라페가 일을 할 수 없을 만큼 건강이 악화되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결국 자연의 섭리를 받아들이며 심장이 멈출 때까지 저녁 노을의 찬란함을 이야기하겠다는 내용을 담아 시를 씁니다. 여러분도 이미 익숙하실 숭어와 마왕의 작곡가 프란츠 피터 슈베르트가 이에 감명을 받아 저녁 노을에라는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슈베르트는 오스트리아의 작곡가로 로맨틱 시대의 중요한 음악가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작품은 보컬 음악과 피아노 음악 그리고 오케스트라 작품 등 다양한 장르에서 작곡되었으며 그의 음악은 감정과 멜로디, 화성의 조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슈베르트는 인간의 감정과 인간성을 깊이 담아내며 로맨틱 음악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작곡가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은 오늘날에도 널리 연주되고 있습니다. 시인 카를라페는 심장이 멈출 때까지 저녁 노을의 찬란함을 이야기하겠다고 했지만 슈베르트의 음악으로 아직까지 노을의 찬란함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슈베르트도 시인 카를라페와 같은 감정을 느낀 적이 있기에 크게 공감하고 이런 곡을 쓰지 않았을까 합니다. 여러분은 심장이 멈출 때까지 사랑하고 싶은 것이 있나요? 많은 예술가가 노을 풍경 등 자연 아름다움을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자연을 예찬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가끔 길을 걷다 멈춰서고 카메라를 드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바쁜 삶 속에서도 잠시 담아두고 싶은 풍경이 있나 봅니다. 여러분은 사진에 담고 싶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본 적 있나요? 아름다움의 기준은 저마다 다르기에 그날의 상황과 감정에 따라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노을을 사랑하게 된다면 노을의 어떤 점이 그런 사랑의 감정을 불러일으킬까요? 저는 노을의 영원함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는 가끔 사람의 시간보다 훨씬 긴 노을의 삶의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고된 하루를 노을은 얼마나 많이 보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노을이 견뎠을 나날과 의도치 않게 알게 된 누군가의 슬픔을 모른 척 아무 말 하지 않았던 태도에 감사 인사를 하고 사랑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저는 매일 길 위에서 만날 노을을 기대하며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걷게 됩니다. 그때 심장의 색은 노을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한강순례길에서 노을빛 심장으로 무엇을 사랑할지 그리고 얼마나 오래 사랑할지 생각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슈베르트의 저녁 노을에와 함께 즐거운 한강순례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